불멸단의 임무 중 하나, 금고 방어. 오늘은 금고 방어에 뛰어들어 봅니다.
네, 잼님의 선방으로 내 팀 중 4위에 랭크되어 대기하다 이제 막 금고방어에 들어가게 되었네요. 잼님, 감사!
4명의 팀 중 4등이면 꼴찌 한 거 아니요?
파네, 블링걸, 잼님 함께합니다.
야, 죽어라. 으라차차. 좋았어. 바네님 한 명 처치했습니다.
대마리, 좋아! 핵이 있어!
카토스의 자손을 채택하지 마라. 보상되겠어. 참을성을 시험하는
애궁, 그럼 그렇지.
크크크, 이번 판은 금고방어에 실패한 듯 하네요.
보상당했어.
금고방어에 실패하면 점수는 없는 건가요?
금고 방어에 실패하면 금고 방어 점수를 얻을 수 없습니다.
아쉽긴 하네요. 조금이라도 좀 줬으면 좋겠는데. 다시 대기 순번 4번으로. 오늘 클랜 전쟁 시간이라 기다리는 시간이 좀 기네요.
이번 판 아깝네요. 다시 낚시를 하면서 시간을 낚아보겠습니다. 다시 두 번째 도전!
이번에는 과연 금고를 무사히 지키고 방어 점수를 획득할 수 있을 것인가?
자, 출발합니다. 블링걸과 대마리 선두로 달려나갑니다.
아니, 아직이다.
그런데 적들이 맵에도 안 보이는데. 아!
어디 있는 거죠? 정말 보이질 않네. 끝에 있나?
내 참을성을 시험하는
여기도 없고. 어? 설마 다음 층으로 간 걸까요?
나하하하! 금고 방어하면서 다음 층으로 올라가야 하는 경우는 또 처음이네요. 혹시 모르니 한번 올라가 보입시다.
아, 헛, 있나요?
카토스의 자손을 채척하지
있어요?
네, 흔적이 보입니다.
마라.
지나간 듯 하네요.
참을성을 시험하는
드디어 적과의 조우! 소소가 클랜군 한 명 발견! 처치 완료했고요.
두 명 더 계시네요. 우리가 여기까지 따라 올라올지 모르고 있었나 봅니다. 흐흐흐. 이번 판은 방어 성공! 애궁, 잼님은 아무도 없는 줄 알고 그냥 나갔나 봐요.
이번 판은 특이하게 한 층을 더 올라가서 금고 방어를 한 특이한 경험을 하였습니다.
마네님은 버그가 많은 이모탈에서만 경험해볼 수 있는 거라네요. 크크.